달 동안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성경에서 나오는 믿음의 공동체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 믿음이라는 것은요, 참 재미있고 특이한 특성을 한 가지 가지고 있습니다. 19세기 철학자이자 신학자이며 사회 비평학자이자 실존주의 철학자의 선구자인 키케로고르는 믿음의 개인성을 중요하다라고 보았습니다. 즉, 믿음은 개인의 신앙을 기반으로 삶에 실천하는 과정을 통하여 발전한다라고 보았습니다. 그렇기에 각 개인은 자신의 믿음을 삶에 적용하고 이를 통하여 자신의 신앙을 더욱 깊게 이해하고 성장시킬 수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믿음의 개인성은 개인의 독특한 경험과 상황을 반영해서 개인의 신앙을 형성하고 또 삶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보았던 거지요. 아무리 아빠가 엄마가 놀라운 신앙 체험을 하고 삶에서 자신의 신앙을 실천해 나간다 해도 자녀가 그 삶을 살지 않으면 아무것도 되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아무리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어도 자녀의 세대가 신앙을 가지지 않으면, 그것이 전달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건 과거에 지켰던 그들의 믿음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천주교에 보면 연옥이라는 것이 존재한다 주장합니다. 천국에 가기에는 좀 부족하고 그렇다고 지옥에 들어갈 정도의 죄인은 아닌 사람들이 머무는 곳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정화의 불이라는 과정을 겪는다고 주장합니다. 이 과정은 편안한 과정이 아니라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빨리 끝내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이 땅에서 무엇을 하느냐? 위령 미사라는 것을 드립니다. 지금 죽은 이들을 위한 미사라고도 불리기도 하는데, 예수님을 고백하지 못하고 죽은 자녀, 부모, 친구, 이웃들이 있으면 그들의 영혼을 위해서 미사를 행하는 것입니다. 지상에 있는 신자들이 기도하고 속죄 행위를 하면 죽은 이들의 빚을 대신 갚아줄 수 있다라고 보기에 가능한 행위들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자녀들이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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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신 부모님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해도 당사자가 그의 입술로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지 않으면 구원에 이르지 못합니다. 마찬가지로 부모님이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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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해도 자녀는 영생에 이르지 못합니다. 때문에 신앙은 철저히 개인주의적 신앙을, 성향을 띠고 있다라고 주장해도 만무할 것입니다. 반면 믿음은 개인성만 갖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공동체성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믿음이 전파되는 모든 곳에 교회가 생겼고 같은 믿음을 고백하는 성도들과의 교제가 중요하게 여겨졌던 것입니다. 각자의 신앙의 경험이 다르고 각자의 신앙의 체험이 다르며 각자의 모습이 다를지라도 믿음의 공동체성이 가지며 전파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공동체성이 시작됐던 그 가장 처음이 어디냐? 우리 한번 따라 보실까요? 가정입니다. 우리가 오늘 읽었던 사도행전 18장 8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18장 8절입니다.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지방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세례를 받더라. 아멘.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도착했을 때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그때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를 만나게 되죠. 이들 부부도 바울과 같이 천막을 만들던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곳에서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그곳에 천군만마와 같은 실라와 디모데도 만나게 됩니다. 이제 바울의 복음 전파는 더욱 힘을 받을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그 어디에서도 이렇게 든든한 동역자들과 함께 사역했던 적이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유대인들은 바울이 전하는 복음에 이 말씀에 순종하고 인정하기는커녕 비방하고 대적하기에 바빴습니다. 핍박과 박해는 점점 더 심해져 왔던 것입니다. 이에 바울은 그곳에 있었던 유대인 동포들에게 이제 자신은 이방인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파하겠다라고 선포합니다. 그리고 간 곳이 어디냐? 유스도라는 사람이 머무는 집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집이 어디였냐? 바로 회당 옆이었어요. 그리고 그 회당장이 누구였냐? 그리스보였습니다. 방금 어떤 일이 있었는지 기억나시나요? 바울이 고린도에 도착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거부했죠. 거부한 것에 끝난 것이 아니라 대적하고 비방했습니다. 그 중심이 어디였을까요? 회당이었어요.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거부하고 대적하고 핍박하도록 여론을 형성한 곳이 어디였냐? 회당이었습니다. 당연히 회당장인 이 그리스보도 바울에 대하여 상당한 적개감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바울이 전하는 메시지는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 이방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 유대인 공동체성을 무너뜨리기에 너무나도 좋았거든요. 유대인들의 공동체성이 무너지게 된다면 회당이 어렵게 될 것이고, 회당이 어렵게 되면 곧 본인의 생계가 어려워질 것을 의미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회당장인 그리스보는 그 누구보다 철저하게 바울의 복음을 막기 위해서 노력했을 것입니다. 바울의 입장에서도 이방인들에게로 가겠다라고 선언했는데 돌아온 곳이 어디였냐? 회당 옆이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그리스보를 만나게 됩니다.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바울과 그리스보의 불편한 동거가 시작되었습니다. 분명한 것은 바울은 그곳에서도 쉴 새 없이 사람들을 만나고 복음을 전했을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그리스보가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됩니다. 그런데 이 믿음이 개인적인 경험, 개인적인 체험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의 온 집안이 주를 믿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보의 회심이 온 가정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 안에 어떤 일들이 벌어졌는지는 성경이 자세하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 속에서 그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고 고백하게 되어서 세례를 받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는요, 쉽지 않은 일이었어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그리스보가 어떤 일에 앞장섰나요? 바울을 대적하는 일에 앞장섰습니다. 바울을 거부하고 핍박하는 일에 앞장섰습니다. 회당장으로서 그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이기도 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남편이, 아빠가 핍박하던 자의 말을 듣고 회심했다는 것을 가족들이 받아들이는 것 간단한 문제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들도 유대인이었고 그 누구보다도 바울을 대적하고 바울을 비방했던 사람들이 분명했기 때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사람의 회심이 온 집안의 구원에 이르게 만들었고 믿음의 공동체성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리스보의 집이 아마도 고린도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스보의 회심 사건 이후에 바울은 고린도에 1년 6개월 동안 머물며 교회의 기틀을 잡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일들은 성경 곳곳에서 나타나게 되는데 한 가정만 더 소개하자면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 일어났었던 일이었습니다. 사도행전 16장 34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16장 34절입니다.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 도착해서 루디아라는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루디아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의 온 집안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렇게 루디아의 집에서 지내면서 빌립보 선교를 이어가던 어느 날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 귀신 들린 여종은 여러 주인들을 섬기며 그들을 위해서 점을 쳐주고 큰 이익을 얻게 했던 여인이었습니다. 문제는 이 여종이 바울을 졸졸 따라다니면서 바울과 실라를 귀찮게 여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들은 더없이 높으신 하나님의 종들이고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널리 알려주고 있다라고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하루 이틀도 아니고 복음을 전하러 가는 길마다, 기도하러 가는 길마다 이 귀신 들린 여자가 계속 쫓아오면서 이야기를 하니까 바울이 이를 매우 성가시게 여겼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여자를 지배하고 있는 귀신에게 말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지금 당장 떠나라고요. 그러자 귀신이 바로 나갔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주인들은 난리가 났어요. 지금까지 얼마나 행복하게 돈을 벌어왔어요. 아무 일을 하지 않아도 가만히 앉아 있어도 귀신 들린 여종이 점을 쳐주고 알아서 돈을 갖다 주었으니까요. 그런데 갑자기 나타난 이 바울이라는 사람이 그 귀신을 내쫓아서 더 이상 돈을 벌 길이 사라지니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실라를 고발해요. 결국 바울과 실라는 다신교를 믿는 로마에서 숭배하는 그 문화 속에서 유일신 사상, 그것도 유대인들이 이단이라고 불렸던 그리스도교를 전파했다라는 이유로 매질을 많이 당하고 감옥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바울과 실라는 짜증과 불평이 아닌, 불만이 아닌, 자신 신세를 한탄하는 것이 아닌, 근심과 염려가 아닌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 소리를 그 감옥에 있던 모든 이들이 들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던 중 큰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감옥터가 흔들릴 정도의 큰 지진이었습니다. 곧장 감옥의 모든 문이 열렸고 죄수들을 묶고 있었던 사슬이 풀어졌습니다. 모든 이들이 마음만 먹으면 탈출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잠을 자다가 진동에 깬 이 간수가 눈앞에 보이는 광경을 보며 믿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어두운 가운데 모든 문이 열려 있고 모든 사슬이 풀려 있는 모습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잠든 까닭에 죄수들이 도망치는 것을 막지 못했다고 이 간수는 여겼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큰 벌을 받을 것이 분명하기에 간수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했지요. 그때 바울이 외쳐요. 모든 이들이 다 그대로 있으니 스스로 해하지 말라고요. 횃불의 빛을 통하여 모든 이들이 그대로 있는 것을 확인한 간수는 안도의 한숨을 내쉽니다. 그리고 바울과 실라를 데리고 나가서 떨며 무릎 꿇으며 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자신에게도 구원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달라고요. 그 간수의 질문에 바울은 대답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당신과 당신의 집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요. 그 대답을 온 집안 사람들이 다 듣게 됩니다. 그리고 온 집안의 식구들과 함께 예수님을 영접하고 세례를 받게 돼요.
이러한 일들은요, 계속해서 벌어져요. 사도행전 11장 14절에 보게 되면요, 그가 너와 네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을 내게 이르리라 함을 보았다 하거늘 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사도행전 11장에 베드로가 이방인 고넬료가 예수님을 믿고 그 집안이 구원에 이르렀음을 예루살렘 교회에 보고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또 사도행전 16장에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로 믿는 자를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아멘. 빌립보에 있었던 바울과 실라가 말씀을 전할 때 두아디아 시에 있었던 자색 옷감 장사를 하던 루디아가 말씀을 듣고 마음을 열어 복음을 따르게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때 루디아뿐만 아니라 온 집안이 구원에 이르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의 삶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로마의 세리장으로 많은 부를 쌓아 올렸으나 그 누구에게도 인정받지 못했던 삭개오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자신이 살고 있는 동네로 예수님이 오신다라는 소식을 듣게 되었지요. 삭개오도 예수님이라는 인물이 어떠한지 한번 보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습니다. 그러나 키가 작아서 그 무리들 틈에서 껴있더라도 앞이 보이지 않아 예수님을 볼 수 없었던 거예요. 결국 삭개오는 뽕나무에 올라가게 됩니다. 이 모습을 예수님이 보시죠. 그리고 그를 내려오라 말씀하시며 그의 집에 거하겠다 말씀하십니다. 삭개오는 너무 기뻤습니다. 아무도 자신을 찾지 않고 자신을 찾아주지 않았는데 자신의 집까지 방문하신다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에 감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결단하는 것이 있는데 자신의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자신이 누구를 속여 이익을 얻은 것이 있다면 4배로 갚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고백을 들으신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19장 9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아멘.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신앙의 고백을 올린 것은 삭개오입니다. 삭개오의 아내나 자녀들이 삭개오와 미리 상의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고백은 분명 삭개오의 개인적인 고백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삭개오의 구원만을 이야기하지 아니하시고 이 집의 구원을 말씀하세요. 그 집의 구원을 선포하십니다. 이와 같은 일들을 통하여 우리가 한 가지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믿음은 개인에서 시작했을지언정 믿음의 결과 또는 그 모습은 가정의 구원으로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이 전했던 말씀을 들은 그리스보와 루디아, 기도 중에 성령을 경험했던 고넬료, 감옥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목소리를 들었던 간수, 예수님께서 뽕나무에 있는 자신을 발견하시고 말씀해 주신 삭개오까지 개인적인 체험, 개인적인 경험이었지만 그 결과 나타난 것은, 그 나타난 모습은 가정의 구원이었고 온 식구들이 세례를 받으며 예수님을 영접한 사건이었다는 거예요. 그렇기에 결코 신앙은 개인적인 문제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개인적인 체험과 경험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발전되고 전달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나의 개인적인 체험과 경험이 우리 가정에, 우리 집안에 구원으로 이르기까지 임할 수 있을까? 그 첫 번째는 우리 한번 따라해 주실까요? 변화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그 자체로 변화를 상징합니다. 여기에서 변화는 어디까지의 변화인가? 삶의 모든 영역에서의 변화입니다. 언어, 관습, 행동, 습관, 성향, 목적과 목표, 삶의 가치와 세계관 등 지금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그 모든 것에 대한 변화를 의미합니다. 한국 초대교회 이야기 중에 대표적인 것이 하나가 금산교회 이자익 목사와 조덕삼 장로의 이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자익 목사와 조덕삼 장로의 관계는 마부와 주인의 관계였습니다. 그랬던 사람들이 미 장로교 테이트 선교사, 우리나라 이름으로 최이덕 선교사님을 만났고 이 최 선교사님을 통하여 예수님을 영접하고 1905년 같은 날 집 주인이었던 조덕삼과 이자익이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2년 후에 두 사람은 교회의 영수, 지금으로 따지면 집사급에 있는 지도자로 임명되었고 그 다음에 교회를 건축하고 그 다음에 1909년에 장로를 선출하는 투표에서 두 사람이 후보에 올랐다고 합니다. 그 결과 이자익 목사가 장로로 선출되고 집 주인이었던 조덕삼 장로는 떨어졌습니다. 1894년 조선에서 공식적으로 신분제가 폐지되었다고는 하지만 지금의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민가에서는 여전히 신분이 존재했습니다. 분명한 것은 조덕삼은 주인이었고 이자익은 그 집에서 일하는 마부였습니다. 여기에서 저는 그 투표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조덕삼 장로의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둘의 관계는 주인과 종의 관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그 관계가 달라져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 자매가 되는 겁니다. 변화되는 겁니다. 이 세상의 가치, 세계관을 뛰어넘는 일이었어요.
교회를 벗어나면 여전히 주인이고 마부입니다. 이자익은 조덕삼 집에서 일하는, 마방에서 일하는 한 사람에 불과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로 오면 그 두 사람은 한 형제 자매가 됩니다. 이 생각의 변화, 가치의 변화, 사상의 변화는 그 당시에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이 변화 때문에 조덕삼 장로의 집이 구원함을 얻게 되는데, 주인인 조덕삼 장로가 변화되지 않았더라면, 여전히 유교적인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더라면, 그의 마음이 똑같았다면, 주인이 여전히 세상의 가치에 사로잡혀 있었더라면, 주인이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 똑같이 세상 사람들과 종을 부려왔다면 종인 이자익 목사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 거예요. 회의감이 들잖아요. 가증스럽잖아요. 예수님을 믿어야 믿지 않을 때와 그대로인데 굳이 예수님을 믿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런데 이 종인 이자익 목사가 예수님을 믿었다는 것은, 종이 주인의 종교를 받아들였다는 것은 강제로 믿게 한 것이 아닌 이상 주인이 그만큼 놀랍도록 변화되었고 그 변화가 그에게 영향을 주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국 이자익 목사는 조덕삼 장로의 후원으로 평양신학교에 입학해서 그곳에서 공부를 한 이후에 목사가 되었고, 조선 야소 장로교에서 총회장을 3번 역임했으며 장로교 노회장을 수차례 지냈고 대전 신학교 초대 교장 등을 역임한 장로교가 자랑하는 목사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가정의 구원은 나의 변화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 우리 따라 하실까요? 전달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것이, 이자익 목사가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었던 것은 조덕삼 장로가 복음을 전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테이트 선교사가 이 전주에서 정읍을 가기 위해서 들렸던 곳이 어디였냐? 금산에 위치한 용화마을이라는 곳이었습니다. 그곳이 바로 조덕삼 장로가 소유하고 있었던 땅이었어요. 이 조덕삼 장로는 이 선교사를 보면서 너무나도 궁금했다고 합니다. 선교사가 살고 있는 나라는 분명 조선보다 훨씬 좋은 나라인데 왜 그렇게 살기 좋은 나라를 포기하고 이렇게 가난한 조선 땅에 와서 고생을 하고 있는지가 궁금했다고 해요. 그때 테이트 선교사가 조덕삼 장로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조덕삼 장로의 집 사랑채에서 금산교회가 시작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복음을 들은 이 조덕삼 장로가 자신에게 주어진 복음을 자신의 가족과 종들에게 전합니다. 자신에게서 복음이 끝나지 않도록 했어요. 그리고 자신이 들은 그 놀라운 사랑의 이야기를 전달해요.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그렇게 조덕삼 장로가 예수님을 영접하니 그의 온 집안이, 그 집에 있었던, 속해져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집에서 교회가 시작되게 되었지요.
마치 우리가 앞에서 보았던 초대교회의 형성 과정과 그대로 닮아 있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종과 주인이 한날 한시에 세례를 받고 주님의 자녀로 살기로 결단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가정을 천국의 가장 작은 단위다라고 부릅니다. 가정이 천국의 가장 작은 단위가 되기 위한 조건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우리의 가정에서 하나님의 뜻이 온전하게 이루어질 때 가능한 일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 뭐냐? 내가 먼저 변화되고 삶의 증거를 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저기 저 앉아있는 남편이 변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저기 앉아있는 부인이 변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저기 앉아있는 저 자녀들이 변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저기 앉아있는 저 부모님이 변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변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거듭나야 돼요. 내가 주님의 삶을, 말씀을 이 땅에서 이루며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변화되었다는 삶의 증거가, 증표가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내 삶에 먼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지만 우리의 가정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돼요. 그리고 전달하는 겁니다. 그리고 선포하는 거예요. 그리고 증거하는 겁니다. 나를 살리신 예수님을, 나를 변화시킨 예수님을, 나를 하나님 나라에서 살게 하신 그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제가 가장 못하는 것이긴 한데 여인들 사이에 이런 말이 있어요. 아무리 사랑해도요, 표현하지 않고 말하지 않으면 모른다고요. 그래서 알고 있지만, 이미 사랑하고 있지만 사랑해 라고 표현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아무리 변화되어서 살아가고 아무리 변화되어서 거듭나서 살아가도 전하지 않으면, 전달하지 않으면 알지 못해요. 내가 알려주지 않으면 그 누구도 우리 가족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다. 내가 말해주지 않으면 그 누구도 우리 가족에게 예수님을 전하지 않아요. 저는 집에 들어가면요, 옷부터 벗습니다. 그리고 가장 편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집이니까요. 그러나 그 편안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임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소망해요. 언제나 주님이 찾으시는 가정이 되기 위하여 살아갑니다. 그리고 아이들에게 말씀을 이야기하고요, 기도를 해주고요, 그대로 어떻게 말씀대로 살아가야 할지를 가르치기도 합니다. 저 또한 이 위에서의 삶과 그 집에서의 삶이 다르지 않기 위하여 계속 노력합니다. 저희 아이들이, 저희 아내가 저를 통하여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면요, 저희 가정에서조차 하나님의 나라가 임재하지 못하면요, 그 어디서든 이 위에서 선포하는 그 말은 다 가짜니까요.
사랑하는 우리 불꽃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는 이 교회, 이 예배당에서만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는 하나님을 영과 진리로 선포하는 사람은 우리의 가정에서도 통일하게 적용됩니다. 하나님은 그곳에서도 우리를 찾으세요. 가정에서도 말씀으로 성령으로 거듭난 인생을 살아가며 변화된 인생을 살아가고 용서하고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며 인내하고 참고 견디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하고 싶은 이야기를 마음대로 쏟아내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이해하고 배려하고 노력해야 돼요. 화를 내고 분노하기보다는 온유한 마음을 품는 겁니다. 그리고 전하는 거예요. 그리고 증거하는 겁니다. 내 신앙이 개인적인 경험에서 끝나지 않도록, 내 믿음이 내 개인에서 멈추지 않도록 내가 변화되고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전하는 겁니다. 왜냐고요? 내가 가장 사랑하는 가족이잖아요. 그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재하길 소망하니까요. 그게 길이고 진리고 생명임을 우리가 고백하니까요. 먼저 예수님을 만난 우리가 변화된 모습으로 주님을 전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온 집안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여 구원에 이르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불꽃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제가